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이 당신보다 먼저 앞에 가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제가 읽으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고 나면 제자들이 어떻게 할지 미리 다 알고 계셨어요. 말씀에 기록된 바 목자를 치며 양이 흩어진 것 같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다 흩어지고 뿔뿔이 흩어지고 심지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길을 따르지 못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러나 주님이 그것을 미리 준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먼저 그 일들을 아시고 다 예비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앞에 가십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나아가지만 나아가는 길이 사실 두려움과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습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앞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갈 때 먼저 하나님께서 사자를 앞에 먼저 보내시겠다. 두려워하지 말고 따라오라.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하나님이 사자를 먼저 앞에 보내시겠다. 그 길을 다 예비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 그 앞에 주님이 먼저 가시며 모든 것을 다 대비하고 준비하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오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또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딜 가든지 주님이 항상 앞에 가고 계실 거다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마음, 마음대로 살아도 하나님이 내 앞에 가서 다 하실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도 물론 그 앞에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앞에 계신 이유는 그 길을 돌이키라고 하는 거예요. 발람 선지자 같은 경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길로 가지 말라 했는데 안 간다고 했다 마음을 바꿔서 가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세우시고 칼을 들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 길을 돌이키도록. 그리고 영의 눈이 열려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하소서. 그 길을 돌이켜라. 가지 말라. 그 길로 가지 말라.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길로 가지 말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길로 가지 말라 해서 그 앞에 먼저 가실 때도 있어요. 그때 돌이키면 됩니다. 믿음의 여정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믿음의 길로 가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근데 믿음의 여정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도우시지만 믿음의 여정이 아닌 길을 가면 하나님 먼저 가셔서 우리의 길을 막아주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때 순종하고 돌아서면 됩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사도 바울에게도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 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그 얘기는 내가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증언할 길로 너를 인도할 테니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끝까지 잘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과거의 일들을 우리는 기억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감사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우리의 미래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또한 감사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은 바로 오늘이란 시간이지만 과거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돌보심을 우리는 기억하며 감사하고 미래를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찬양하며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나의 걸음 가는 그 인생의 걸음 앞에 미리 가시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고 준비하시고 꼭 필요한 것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찬양하고 기뻐하며 담대히 믿음의 여정을 나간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과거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도우셨음을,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또한 우리의 살아갈 길 또한 주께서 먼저 가시며 우리가 연약할 때 미리 아시고 대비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두려운 마음을 담대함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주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걸음에 앞에 가심을 믿으며 담대하게 찬양하고 담대하게 주님을 선포하며 나아가오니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인도하시고 사도 바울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을 믿으며 우리 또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